그 영동고속도로에서 이제 정면충돌해갖고요. 그 일 년 동안 병원 누워 있었어요. 그래서 탈출하는 거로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일월 말에 갑자기 교통사고 나고 누워 있는 거를 보신 거예요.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선생님들이 다. 너무 죄송했어요, 저는. 방송국 그 공채 탤런트 신인이 들어가서 큰 역할을 캐스팅해주고 힘을 실어주셨는데 제가 저렇게 거의 그냥 반병신이 돼갖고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아, 뭐 그 스물네 살 한 이월 말이었나? 어느 순간 제가 누워서 다른 사람 도움 없이는 화장실도 못 갈 그런 신세가 되다 보니까 뭐 공황장애나 조울증이나 대인기피증, 무슨 신경강박증, 무슨 뭐 증 같은 걸 많이 받았어요. <laughs> 상으로 받은 게 아니라 병원에 그렇게 누워있으니까 생기더라고요.
빨간풍선.
저는 임꺽정 천왕동이 할 때 제가 이제 뭐 축지법 쓰고 액션하고 이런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달리기 잘하고 몸 잘 쓰고 하다 보니까. 근데 병원에 누워가지고 이쪽이 다 나갔어요. 팔, 뭐 어깨, 뭐 고관절, 갈비뼈, 왼쪽 눈까지 터지고 고관절 탈구되면서 그러니까 한 달 반을 거의 누워만 있었어요. 누워서 대소변을 봤거든요. 누워서 대소변 볼 때 그 기분이 <laughs> 아, 참 그래요. 잘 안 나와요. 잘 안 나오는데 그때 느끼겠더라고요. 아, 걸어 다닐 수 있는 것만도 너무 감사하구나. 사지 멀쩡한 것만도. 그러니까 사람은 잃어봐야, 나한테 주어진 게 없어져 봐야 그 감사할 조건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없어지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. 힘들고. 그렇지 않을까요? 몸 마음이 너무 힘드니까. 그래서 그러기 전에 그냥 이런 얘기도 듣고 저런 얘기 들으면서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. 그래도 내가 저거보단 나을 수 있겠구나. 저거보단 더 방법을 찾을 수 있겠구나. 이런 부분들의 어떤 귀감, 반추, 어떤 동기부여 이런 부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오늘 제가 되게 좋아하는, 그리고 진짜 존경해요. 왜냐면 배우를 하면서 이런 프로덕션하고 제작을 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리고 그 스트레스가 이런 게 어마어마해요. 그런 걸 그냥 묵묵히 견디면서 형님 저번에 이런 걸 이렇게 제작비 들였고 했는데 이거보다 그냥 내 마음이 쉬고 싶어요. 힐링 토크쇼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잘했다. 너무 잘했다. 이게 어디 뭐 큰 토크쇼나 제작 프로가 아니더라도 그냥 유튜브에서 아니면 어디 에스엔에스에서 편하게 사람들 만날 수 있는 거에 얘기를 쭉 녹아내고 싶대요. 너무 잘했다. 너무 잘했다. 나 꼭 할게. 그래서 이제 제가 출연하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취지도 좋고 많은 분들에게 그 사연 공감하면서 얘기해 주는 것도 좋고 이 빨간 풍선 하나 가지면서 희망이 될 수 있는, 음? 그런 프로에 또 이렇게 나와서 뭐 저의 삶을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주시는 것만도 너무 감사하다 생각이 많이 들어요.
더블 세븐 더블 식스 여러분들을 후원합니다.